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. 주여! 불! 더 크게! 불! 불! 할렐루야! 부르짖어? 부르짖어. 오른뼘을 치면 왼뼘을 댈 수 있는 아버지 말씀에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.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. 아버지가 온전한 것처럼 저희들 온전한 자 되게 하옵소서. 저희 교회를 통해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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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영광, 영광, 불. 할렐루야. 더 크게. 지금 이 시간에 내 주변에 원수처럼 대하는 자를 지금 이 시간 용서한다고 선포합니다. 아버지 뜻에 의지해서 그를 위해 더, 더 크게 영광, 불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더 크게 부르짖어? 부르짖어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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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영광. 부르짖어라. 오늘 은혜 받는 날이요. 주님께 힘 달라고 말씀을 지킬 수 있는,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. 영광, 영광. 불, 불, 불. 네가 내 말을 지키면 내 아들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. 할렐루야. 시민권을 주고 생명의 법 안에 들어가랴. 더 크게 불.
영광. 더 크게 불, 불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아바 아버지, 세상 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. 말씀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. 영광. 더 크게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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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영광. 부르짖어, 부르짖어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더 크게 영광. 할렐루야. 영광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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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더 크게 불. 영광. 할렐루야. 파, 파, 파. 영광. 부르짖어, 부르짖어. 영광. 파, 파. 영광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영광. 할렐루야.
영광. 부르짖어라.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고 하늘의 비밀을 보여준다고 하십니다. 오늘 시간에 간절히 부르어서 응답받고 기도가 뚫어지고 파! 영광. 할렐루야. 할렐. 더 크게 영광. 할렐루야. 파! 부르짖어. 영광. 파! 파! 네가 내 말을 지키면 내 아들이 되리라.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내 아들이리라고. 영광. 더 크게 불. 주여 감상하고 마지막 오 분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환경을 붙잡고 있는 여리고성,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여리고성, 오늘 함락되어 합니다. 함성을 질르며 오 분 동안 주여! 영광. 할렐루야. 더 크게 불! 불! 영광. 영광.
할렐루야. 파, 파. 영광. 더 크게. 불. 영광. 할렐루야. 생명의 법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. 성령의 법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. 더 크게. 할렐루야. 영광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더 크게. 영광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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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기도가 뚫어지면 새 힘이 나기 시작합니다. 기도가 뚫어지면 영이 열리기 시작합니다. 기도가 뚫려지면 악한 원수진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내 생각과 마음이 바로지기 시작합니다. 영광, 영광. 마지막 이 분 온 힘을 다해 돌파! 영광. 할렐루야. 파, 파, 파. 할렐루야. 시민권 놓치면 안 됩니다. 받아야 합니다. 절세 받아야 합니다. 열쇠 받아야 합니다. 천국 열쇠 받아야 합니다. 생명의 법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. 영광. 더 크게. 영광. 파, 파, 할렐루야. 영광. 할렐루야. 더 크게.